이 차를 구입하실 금액이면은 S클래스나 7 시리즈 가면 최소 3년에서 4년 정도 연식 떨어집니다. 일반 키 2개랑 카드키까지 해가지고 키가 세 벌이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안녕하세요. 셀카닷컴 박영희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90 차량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요 정도면은 진짜 더 좋은 세단이 필요할까라고 설명을 한번 드렸었던 우리나라의 초대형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저도 이제 제네시스 EQ900을 타고 있지만 제네시스 라인 정도면은 사실 차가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수입차와 비교해도 제 생각에는 크게 이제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데, 저도 딜러 하면서 이 차 저 차 다 타다 보니까 정말로 뭐 더 비싸고 좋은 것도 많이 타보기도 했습니다. 근데 남들한테 보여지는 이런 좀 과시를 조금만 이제 빼면은 제네시스 G90 라인도 엄청나게 좋은 고급 세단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세단으로서는 충분한 것 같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제네시스 G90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판매도 많이 됐기 때문에 시세 자체도 좀 버틸 수가 없어요. 자꾸 이제 물건이 많으면은 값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고, 오늘 준비한 차량이 2019년식인데 지금 이 차를 구입하실 금액이면은 S클래스나 7 시리즈 가면 최소 3년에서 4년 정도 연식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이제 편안한 세단을 찾으신다면은 굉장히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고요. 또 국산 G90 차량들 특징이 있잖아요. 정말로 실제로 사용하기 좋은 실내 옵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도 추가 옵션이 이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시운전 충분히 해봤는데 엔진 미션 상태는 물론이고 뭐 전반적인 하부 상태까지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차량의 스펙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산 차량 하면은 또 다른 아주 좋은 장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일단 유지하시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같은 급으로 비교를 하자면은 G90이랑 S클래스 7 시리즈는 유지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고요. 실제로 제네시스 G90 정도면은 한 200에서 300만원 정도만 좀 유지 보수를 하면은 한 3년 이상은 충분히 별탈 없이 운행할 수 있는 금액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차량 당연히 이제 관리도 잘 된 차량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지만 차량의 스펙 한번 들어보시면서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8 GDI AWD 럭셔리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연식은 2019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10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상의 올량호 판정 받았기 때문에 보증보험 서비스 가능한 차량입니다. 컨비니언스 팩을 추가 옵션으로 집어넣은 차량이고요. 현재 저희 셀카닷컴에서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3,130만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실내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실게요.
지금 1열 도어 같은 경우에도 각종 마감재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렉시콘 스피커 적용되어 있고요. 가죽의 마감재, 스티치 라인, 그리고 메모리 시트 2번까지 윈도우 버튼, 사이드미러 버튼까지 까짐 현상 없고요. 사용감 거의 느껴지지 않는 도어 보셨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운행하실 때 굉장히 유용한 옵션이죠. 안전에도 굉장히 큰 기여를 하는 옵션입니다. 대시보드의 상태, 센터 fascia, 콘솔, 조수석 도어 시트까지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일반 키 2개랑 카드키까지 해가지고 보통 중고차 이렇게 키 3벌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가 별로 없어요. 근데 키가 3벌이 모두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큰 사용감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옵션으로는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paddle shift, 전동 telescopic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시면 자세 제어 장치, 차선 유지 버튼, 후측방 감지, 전자 파킹 버튼 이렇게 옵션 꽉 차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 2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위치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화면 굉장히 선명한 화면 보여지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시겠습니다. Around view, 그리고 후방 카메라 모두 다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고요. 옵션 한번 보실 텐데요. 이렇게 홈 버튼 눌러보시고 터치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터치도 가능하시고 조그 셔틀로 돌려보실 수도 있습니다. 반응 속도 굉장히 좋고요. 지금 보시면 각종 미디어 그리고 차량의 설정 이렇게 옵션에서 전부 다 조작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비가 오는 날씨에는 또 이런 창, 국산 차량들의 장점이죠. 대기질 나쁨, 수원시 권선구, 그리고 비가 오는 이런 애니메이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각종 공조기와 미디어 버튼 나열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왼쪽으로 보시면 카메라 버튼, parking assist, stop and go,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버튼으로 차량에 대한 옵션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어 노브 위쪽으로 보시면은 반자동 주차 시스템까지 지원해주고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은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 겸 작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조그 셔틀과 메뉴 버튼으로 조금 전에 디스플레이 조작 가능하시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열선 통풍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후석 커튼 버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한번 보시면은 흠잡을 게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하게 관리 아주 잘 해주셨는데요. 2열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2열 도어도 보고 계시는데요. 당연히 1열보다는 사용감이 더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지금 굉장히 넉넉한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릎 공간은 주먹 한 4개, 5개 정도 되고요. 머리 공간도 주먹 하나 정도로 굉장히 여유 있습니다. 안쪽으로 돌아와 보시면은 armrest도 보시면은 지금 옵션으로 꽉 차 있는데요. 각종 공조기 미디어 버튼 당연히 조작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2열에 walk-in 시스템, 그리고 열선 시트, 후석 커튼 버튼, 조그 셔틀로 디스플레이 조작 가능하십니다. 2열 시트 상태도 한번 보실게요. 네, 정말 깨끗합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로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네, 트렁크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 잘해주고 있고요. 국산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안쪽 공간은 말씀드릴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넉넉한 공간, 그리고 마감재 상태도 매우 훌륭합니다. 아래쪽에 조그만 수납 공간 있으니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외관 상태도 한번 보셔야 될 텐데요. 지금 전면 유리 상태 보시다시피 스톤 칩이나 크랙 같은 거 뭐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썬팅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보닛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이나 붓터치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앞쪽 헤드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없이 맑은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제네시스 엠블럼, 그리고 앞쪽에 큼지막한 크롬 그릴에도 물때 낀 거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앞쪽에 전방 카메라 그리고 라이다 센서 위치해 있고요. 범퍼 하단까지도 완벽한 모습으로 스크래치 하나도 찾기가 어려운 모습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보니까 휀다 범퍼 간의 단차 이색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한 60% 정도 남아 있고요. 타이어는 미쉐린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작은 스크래치 한 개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A급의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사이드미러 측면에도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난 거 전혀 없습니다. 아래쪽에 카메라 위치해 있고요. 옆쪽 크롬 라인에도 물때 낀 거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검은색의 플라스틱 마감재, 그리고 윈도우 끝쪽에 썬팅도 들뜬 거 없이 양호하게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운전석 측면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앞 휀다부터 뒤 휀다까지 단차 이색 하나도 없고요. 요만한 문콕도 하나가 없습니다. 정말로 관리 많이 신경 써주신 것 같고, 뒷타이어 트레드 한 60% 정도 동일하게 남아 있고요. 마찬가지로 미쉐린 타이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휠 상태 아주 깨끗하고요. 뒷유리도 마찬가지로 뭐 스톤 칩 크랙 일절 보이지 않고 있고요. 열선 부분에 썬팅 들뜬 차량들이 많이 있는데 썬팅 들뜬 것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트렁크 lid, tail lamp 하단 범퍼까지 단차 이색 없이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제네시스 지금 이 테일 램프 실제로 보시면은 보석이 깔려 있는 듯한 착각을 일으킬 정도로 굉장히 테일 램프도 아주 예쁩니다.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90 차량 저희가 저렴하고 가성비 좋은 금액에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내방 해주시면 저희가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까지 꼼꼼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점 참고 부탁드리고 차량에 대한 문의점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